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범어 작명 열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아세바나로 되어 있습니다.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 표기에 아세바나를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자, 한자로 이렇게 더러울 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점이 있는 이 표기법은 이 훈몽자의 표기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한자로 되어 있습니다. 아세바나를 이렇게 한자로 표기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음가를 나타내는 한자의 발음들은 알파벳 표기처럼 읽으시면은 무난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세바나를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아를 써 주십시오. 그리고 기본의 사를 써 주시면서 왼쪽 위에 살짝 표기를 해주시면은 단음의 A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바가 되겠습니다. 자, 브이에이의 바니까 날씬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기본의 나를 써주시면 아세바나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둘바남이 되겠습니다. 둘바남으로 이렇게 이 데바나가리 표기와 알파벳 표기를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자, 똑같이 더러울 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기법은 이제 신중유합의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한자도 이렇게 알파벳 표기처럼 이 둘반남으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둘발남을 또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단음의 우를 써주시면은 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라와 바가 결합이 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자, 먼저 위쪽에 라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날씬하게 브이에이의 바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라와 남이 결합이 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먼저 라를 써주시고 아래쪽에 N자 밑에 있는 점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N자 밑에 점이 있는 나와 위쪽에다가 이렇게 살짝 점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루바남, 둘반남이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마라가 되겠습니다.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벳 표기에 마라를 잘 봐주셔서, 자, 이렇게 이 대구가 되겠습니다. 때를 말한, 이 먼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때구가 대구로 이렇게 표기되어 있고, 자, 여기는 이제 한자의 표기는 알파벳 표기처럼 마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라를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기본의 말을 써주십시오. 그리고 기본의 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 이 마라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티자라가 되겠습니다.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벳 표기에 티자라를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한자로 가리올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있는 이 음가는 여기 밑에 있는 알파벳 표기처럼 티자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티자라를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타를 써주시면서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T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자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의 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 티자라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지마라가 되겠습니다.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벳 표기에 지마라를 잘 봐주시고, 한자로 이렇게 이 조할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자로 정자의 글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있는 한자는 이제 알파벳 표기처럼 지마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마라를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자를 써주시면서 왼쪽 위에 쭉 내려주시면은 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마가 되겠습니다. 자, 마를 써주시고, 자, 또 기본의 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라를 써주시면은 치마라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슈차가 되겠습니다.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 표기의 슈차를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자, 이 정자인데 이제 다른 표기로 이렇게 이 조철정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한자의 음가의 표기는 알파 표기처럼 슈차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슈차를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샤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단음의 우를 써주시면 이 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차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를 써주시면은 슈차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슈대가 되겠습니다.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 표기의 슈대를 잘 봐주시고, 자, 이렇게 이 정자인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말글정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는 한자는 이제 알파벳 표기처럼 슈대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슈대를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슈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다와 디에이치에이의 대가 결합이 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자, 먼저 위쪽에 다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네모나게 약간 이제 디에이치에이의 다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왼쪽에서 살짝 표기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이 슈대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슈띠가 되겠습니다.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 표기의 슈띠를 잘 봐주셔서 자, 이렇게 맑을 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자의 음가의 표기는 알파 표기처럼 슈띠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슈띠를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슈를 써주시고 자, 다와 디에이치아이에 이 D가 결합이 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자, 먼저 위쪽에 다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약간 네모나게 써주셔서 다른 글자와 혼동이 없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이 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슛디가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